이천이십 년 오월 오 일 여기는 신주쿠역과 붙어있는 버스터미널입니다. 그 옆으로 다카시마야 백화점이 있고요. 유니클로, 타임스퀘어, 녹색 간판 도큐핸즈, 불은 켜져 있지만 영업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을 향해 가고 있고요. 그 밑으로는 신주쿠역 플랫폼이 보이네요. 한국은 오월 오 일 어린이날이고요. 일본도 공휴일입니다. 조용하고요. 건물들도 불이 꺼져 있죠. 대신 바람은 좀 거칠게 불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바이바이.